저희 또 댓글 남겨주세요. 한 분을 선정해서 주얼리 랜덤 박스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오늘은 주황색 박스만 봐도 설렌다는 그 브랜드, 명품 중에 명품 에르메스입니다. 에르메스는 명품 계급도에서 일 위를 하는 브랜드죠. 프랑스에서 마구회사로 시작한 브랜드로 지금은 가죽에 관련된 최고의 명품 브랜드입니다. 에르메스는 장인들의 수공업으로만 제품을 만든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장인들이 혼자 혼신의 박음질을 해서 만든 제품들이죠. 장인들은 에르메스 학교를 삼 년 다니고 이 년의 수련 과정을 거치고 이 년의 추가적인 경력이 더해져서 칠 년 이상의 경력이 돼야 비로소 에르메스 장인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에르메스는 여러 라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벌킨백입니다. 벌킨백은 에르메스 가방 중 가장 유명한 모델로 손꼽히는데 며칠 전 돌아가신 영국의 가수 겸 배우 제인 버킨을 위해 에르메스 씨이오였던 장 루이 뒤마가 만들어줬다고 하죠. 판매가가 천오백만 원 정도부터 시작되고 가죽과 소재에 따라 이억까지 갈 수가 있다고 하는데 아쉽게도 이 가방은 일반 고객에게 판매되지는 않고 판매 실적이 어느 정도 쌓인 브이아이피 고객들을 대상으로 구입이 가능하죠. 사이즈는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이 있고 숫자는 가방의 너비를 뜻합니다. 얼마 전에 조세호 씨가 에르메스 버킨백을 가지고 하객룩을 보여줘서 큰 화제가 되었었죠. 프로 불참러이신 분이 가방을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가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에르메스 오타쿠루아 버킨백 오공입니다. 가격이 사, 오천만 원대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런 신제품의 인기 모델을 사려면 실적을 차곡차곡 모아야 구매할 수가 있죠. 어쩐지 그래서 신발도 에르메스를 신었더라고요. 크기는 가로가 사십팔 점 오, 세로가 사십육 점 오, 폭이 이십오 점 오, 상당히 큰 사이즈로 남성용 버킨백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패션의 대표 아이콘 김나영 씨입니다. 에르메스에서 가장 아이코닉한 모델로 꼽자면 버킨백인데 김나영님은 브라운 버킨백을 들고 나왔습니다. 다음은 켈리백. 천구백삼십 년에 처음 공개된 켈리백은 원래 이름이 삭 아 더 페슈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중반 모나코 왕비 그레이스 켈리가 임신한 배를 에르메스 가방으로 가린 사진이 전세계 잡지로 퍼져나갔는데 그 후로 켈리백이라는 이름으로 공식적으로 변경했습니다. 사이즈는 이십오, 이십팔, 삼십이, 삼십오가 있고 키니 켈리 투, 켈리 포쉐트 등 작은 사이즈들도 있습니다. 언뜻 보면 앞서 이야기했던 버킨백과 켈리백이 비슷해 보이나 디테일이 아주 다르죠. 벌킨백은 상단 손잡이가 두 개, 직사각형 모양이지만 켈리백은 손잡이가 한 개이면서 사다리꼴 모양이죠. 또한 켈리백은 탈부착이 가능한 어깨끈이 있고 버킨백은 없습니다. 다음은 콘스탄틴 백. 천구백육십칠 년 에르메스 회장 장루이 뒤마가 한 여성 디자이너에게 에르메스 가방 디자인을 부탁했고 그 디자이너는 자신의 딸 이름인 콘스탄스라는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콘스탄스 가방은 H 잠금 장치를 선보인 제품으로 심플함이 아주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가방 내부는 두 개의 구획으로 양쪽 포켓으로 구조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핸들이 없는 구조인데 요즘에는 스카프로 핸들을 만들어서 메고 다닙니다. 역시 가죽과 색상으로 가격이 천차만별로 차이가 나고 하드웨어도 골드, 실버, 블랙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십오, 십팔, 이십사, 이십오 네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다음은 룰리스백. 이천십일 년 에스더블유 컬렉션에서 처음 선보인 숄더 크로스백입니다. 국내에서는 인기가 그리 많지 않으나 해외에서는 벌킨백 다음으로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실루엣은 콘스탄스와 닮은 모습으로 구획도 콘스탄스와 같이 두 개의 구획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린디백. 린디백은 이천칠 년 출시가 됐죠. 사이즈는 미니부터 이십육, 삼십, 삼십사로 다양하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린디백은 가운데가 움푹 들어간 디자인으로 움직임에 따라 유연하게 형태가 달라집니다. 기존 명품에서 볼 수 없던 특이한 구조로 핸드, 숄더 활용성이 좋아서 데일리 백으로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내부는 하나의 통수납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넓고 측면에 스마트폰이 들어갈 작은 포켓이 있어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가격은 에르메스답게 한화로 약 한 팔백만 원대부터 시작이나 사이즈, 가죽에 따라 가격이 달라집니다. 볼리드 천구백이십삼, 볼리드백은 천구백이십이 년 최초로 지퍼가 달린 가방을 출시한 모델입니다. 그 당시 최고의 드라이버와 장거리 여행자를 위해 천구백이십삼 년에 디자인된 가방입니다. 심플하면서도 정교한 스티치와 버클 장식 디테일이 고급스럽습니다. 볼리백은 두 가지로 제작되는데 부드러운 가죽과 견고하고 튼튼한 가죽 두 가지로 만들어집니다. 이십칠, 삼십일, 삼십오, 사십오 네 가지 사이즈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든 파티백. 천구백육십사 년에 출시된 디자인으로 삼 대장이라고 불리는 버킨백, 켈리백, 콘스탄스를 제외하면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인기가 많은 가방입니다. 사이즈는 삼십, 삼십육 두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쇼퍼백 스타일의 보부상 가방으로 내부가 하나로 통수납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게 로고가 없는 밋밋한 디자인입니다. 가격대는 에르메스 치고 싼 가격으로 입문용으로 많이들 구매하신다고 하는데 삼 권 가방이 달러로 이천이백 불 정도입니다. 오늘은 에르메스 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백 외에도 빅토리아, 할잔, 입시에르 등 잘 나가고 있는 모델들이 매우 많죠. 지금 에르메스에서는 인기 가방의 경우 공식적인 가격을 오픈을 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또한 가죽에 따라 가격도 천차만별이 나고요. 누구나 갖고 싶지만 누구나 갖지 못하는 에르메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떤 가방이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에 한번 남겨주세요. 저희가 다음 영상에는 이 모든 에르메스 백을 가지고 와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다이아언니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